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8월 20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상황은 어렵고 고독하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세세하게 신경 쓴다면 실수 없이 성공합니다. 연애운, 갈수록 태산이고 물이 점점 더 깊어집니다. 명쾌한 해결책을 찾기는 어렵고 지금은 다만 시간이 약입니다. 금전운, 하던 일을 계속 하는 편이 좋습니다. 좋은 때를 기다리며 더 정진하고 공부한다면 노력만큼의 보상을 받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소띠분, 활활 불타는 태양입니다. 화려하고 따뜻합니다. 충동적이고 갑작스러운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밝고 당당하게 처신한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이 큰 결실을 맺는 모습입니다. 뜨거운 진심을 인정받습니다. 오늘은 적극적이고 활동적일수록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금전운, 노력을 보상받습니다. 상황을 주도하여 솔선수범할수록 더 좋습니다. 결실을 맺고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큰 변동 없이 일상을 유지합니다. 원래의 모습을 반복하며 덤덤히 그 모습을 이어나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지만 마음 한켠이 답답함도 동반됩니다. 연애운, 사람으로 인해 성사되고 성공합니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함께 도모한다면 행복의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골치 아픈 일이 생깁니다. 그러나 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강건하게 대처한다면 오히려 상황이 역전되어 많은 복을 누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토끼띠분, 어려움은 있지만 헤쳐 나아간다면 뜻을 이룹니다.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 잘 해결됩니다. 연애운, 짝꿍과 서로 믿고 따르는 모습입니다. 지금의 신뢰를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큰 행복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받는 만큼 베푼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금전운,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완전히 포기하는 것보다는 느리게라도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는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용띠분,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쌓여 있습니다. 우울하고 습한 감정이 번져옵니다. 그러나 새로운 다짐으로 서둘러 처리한다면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연애운, 진실된 만남입니다. 정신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얻습니다. 고집부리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나아가면 이롭습니다. 금전운, 몸에 좋은 약도 급하게 먹으면 체합니다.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너무 서두르다가는 경솔한 실수를 저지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뱀띠분, 리더가 되어 사람들을 인솔하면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포용력 있는 대인의 자세로 임한다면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연애운, 상대에게 끌립니다. 아직 서먹함은 있지만 마음이 점차 밝아지고 통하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것보다는 천천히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많은 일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기쁜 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베풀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만 집착을 할 경우 지금의 공을 다 잃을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말로 누군가를 설득한다면 좋은 결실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자중하지 못하고 언행을 함부로 했다가는 오히려 큰 탈이 나니 주의하세요. 연애운, 좋은 결실을 맺는 때입니다. 착실히 노력한 만큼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사람들과 함께 할수록 복을 받고 길합니다. 금전은 원하는 일은 이루어지겠으나 미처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칩니다. 좋다고 하여 방심하지 않고 경계를 해야 현상을 유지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순간의 유혹으로 부끄러운 일에 휘말릴 위험이 있습니다. 구설, 시비, 배신 등의 곤경이 도사리고 있으니 각별히 스스로의 언행을 조심하고 성찰해야 합니다. 연애운, 먼저 울고 나중에 웃는 모습입니다. 시작은 다소 험난하고 어려움도 예상되지만 꾸준히 노력한다면 분명 원하는 결실이 있습니다. 금전운, 즉흥적이고 색다른 선택보다는 하던 일을 꾸준하게 노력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성실하게 나아가면 좋은 상황으로 발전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밖에 비가 올 때는 잠시 집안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다가는 어려움이 생깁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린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즐겁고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큰 곤경에 빠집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하면 어려움은 면하겠습니다. 금전운, 주변의 구설이나 방해는 있지만 이에 흔들리지 않고 결연하게 나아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닭띠분, 소중한 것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긴장되어 전전긍긍합니다. 잠시 문제에서 한 발자국 떨어지는 것도 방법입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오늘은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위험합니다. 너무 지나쳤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고 차분하게 되돌아봐야 합니다. 허황된 욕망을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일이 뜻대로 풀리다 보니 욕심이 지나쳐 위험해진 모습입니다. 지금이라도 행동을 반성하고 자중해야 합니다. 연애운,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심리적 안정만 도모한다면 원하는 결실은 이루겠습니다. 금전운, 사람들과 의견이 모아지지 않습니다. 진심이 왜곡되어 자꾸 오해가 늘어갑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스트레스의 위험이 예상되니 더욱 각별하게 조심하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돼지띠분, 지금 하는 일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지금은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연애운, 곤경에 빠져 고민하다가 우연히 해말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주저없이 움직인다면 원하는 대로 이뤄집니다. 금전운, 조급하게 처리하면 안 됩니다. 구매는 신중해야 합니다. 어떤 선택이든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어차피 나 같은 건 뭘 해도 안 돼 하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늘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건 그렇지 않은 사람이건 이런 마음이 들었다면 꼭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정말로 어차피 나 같은 건 안 돼 같은 어두운 마음이 마음속에 가득한가요? 사실 희망이 좀 남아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아직 어중간한 상태입니다. 운은 변화가 있는 인생에만 옵니다. 이런 변화를 가장 크게 부르는 것은 맨몸, 즉 아무것도 없는 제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강한 결심과 의지, 이것이 모든 행운을 부릅니다. 신도 그런 사람에게는 길을 환하게 비춰줍니다. 그러니 현재 상황이 절망스럽더라도 강한 의지를 가져보세요. 절망 후엔 좋은 일들이 찾아옵니다. 절망의 늪에 빠져들면 음과 양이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음의 어둡고 탁한 에너지가 극한에 다다르면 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덧붙여서 양도 극에 달하면 결국 음으로 바뀌기 때문에 자만심은 금물입니다. 가끔 어차피 나 같은 거 뭘 해도 안 돼 하면서 지나치게 의기소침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위로를 해줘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방식으로 자신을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어둠이 크게 달하게 되면 곧 밝음이 온다는 징조인 것을 잊지 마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